안녕하세요. 이천십사 년도에 다음과 카카오는 합병을 했습니다. 다음은 이 당시 국내 이 위 포털 업체였고요. 카카오는 국내 일 위 모바일 메신저 업체였습니다. 때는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 주식회사 다음 커뮤니케이션에서 주요사항 보고서가 공시로 올라오게 됩니다. 보고 사유는 합병 결정이었죠. 보고 내용에는 합병법인 다음과 피합병법인 카카오가 등장합니다. 합병 비율은 일 대 일 점 오였습니다. 이 회사는 지금은 우리에게 카카오로 알려져 있지만 본체는 다음입니다. 공시에도 이제는 카카오로 이름이 붙었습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 본체를 먹고 본체가 내가 된 것이죠. 차근차근 합병 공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분명 존속회사는 주식회사 다음 커뮤니케이션입니다. 그리고 소멸회사는 주식회사 카카오입니다. 다음이 살아남고 카카오가 사라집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듯이 카카오가 살아남은 것처럼 되어버렸죠. 다음은 소재지가 제주도이고 카카오는 판교였네요. 여기서 보면 다음은 코스닥 상장법인이죠. 그리고 카카오는 주권 비상장법인입니다. 그런데 합병 공시가 나왔다? 바로 매매거래 정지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상장법인이고 다른 하나는 비상장법인이니까요. 실제로 나왔을까요? 오월 이십육일 당일 지체하지도 않고 곧장 주권 매매거래 정지 공시가 나왔습니다. 아침 일곱 시 이십삼 분에 거래정지 되었습니다. 에이치엘비 거래정지 공시랑 똑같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지 사유는 우회상장 여부 및 요건 충족 확인, 정지기간 만료일시는 우회상장 여부 통지일까지 똑같습니다. 주가는 어땠을까요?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 당시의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 당시 다음 커뮤니케이션의 주가는 우하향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백이십일 선이 우하향하고 있죠. 여기 백이십일 선 저항 맞고 윗꼬리 달린 음봉이 나온 것이 인상적입니다. 이동평균선은 저항선의 역할을 합니다. 곧장 뚫으려면 강력한 호재가 나와줘야 하죠. 먼저 오월 이십육일은 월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합병 공시가 나오기 전날은 금요일인 오월 이십삼일입니다. 이벤트 전날에 벌써 주가가 반응한 걸 볼 수 있죠. 이런 거 보면 소식을 미리 아는 사람들이 있는 걸 느낄 수 있죠. 거래량도 터지면서 저점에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오월 이십육일에는 장정 공시가 나오고 매매거래 정지도 장전에 나왔습니다. 일곱 시에 정지되었죠. 그래서 한 주도 거래되지 못했습니다. 거래량은 영으로 호가창이 멈춘 걸 알 수 있습니다. 주주들은 어떤 심정으로 오월 이십육일 하루를 보냈을까요? 아마 합병 공시를 세심하게 읽어보면서 하루를 보냈을 겁니다. 과연 어떤 의미일까? 그런데 분명 기대감을 가질 만한 소식입니다. 카카오와 다음 모두 쟁쟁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디지털 기업이었기 때문입니다. 합병으로 기대되는 효과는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카카오가 보유하고 있는 모바일 트래픽을 활용할 수 있고, 다음에 전문화된 인력 기술력, 플랫폼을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카카오의 역량과 다음의 역량을 합치면 시너지가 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의 문구가 눈에 들어옵니다. 변경 후 최대주주 명입니다. 김범수 최대주주의 이름이 등장하게 됩니다. 다음 커뮤니케이션의 최대주주가 아니라 합병 대상인 카카오의 최대주주의 이름이죠. 주권 비상장 법인의 최대주주가 합병 법인의 최대주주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존속법인이 다음 커뮤니케이션이지만 실제로 살아남는 건 소멸법인인 카카오라는 것이죠. 왜? 합병 이후에 최대주주가 소멸법인 카카오의 최대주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합병 이후에 다음 커뮤니케이션의 최대주주는 김범수가 되는 것입니다. 카카오는 해산하지만 카카오의 최대주주는 다음 커뮤니케이션의 의사결정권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카카오의 우회상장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다는 뉴스 기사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월 이십육일에는 많은 공시가 올라오게 됩니다. 합병 공시와 동시에 주주총회도 소집합니다. 세 달 뒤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칠일에 열리는데요. 합병계약 체결 승인, 정관 일부 변경, 그리고 사내이사 선임의 건을 의안으로 다룹니다. 지금 이 공시는 다음 커뮤니케이션의 공시입니다. 주주총회가 열리는 지역도 다음 커뮤니케이션의 소재지인 제주도죠. 그런데 사내이사 후보들을 보면 김범수 카카오 최대주주가 있습니다. 다음 커뮤니케이션의 사내이사로 김범수 카카오 최대주주가 입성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 이재범도 마찬가지로 카카오의 인물입니다. 카카오 대표이사죠. 그 다음 이석우도 카카오 대표이사입니다. 그 다음 송지호는 카카오 씨에프오, 그 다음 서혜진은 카카오 씨티오. 그러니까 다음 커뮤니케이션의 사내이사로 카카오 인물들이 대거 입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합병으로 인해 다음 커뮤니케이션이 존속하고 카카오가 소멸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커뮤니케이션의 최대주주가 카카오의 최대주주고 사내이사들이 카카오 인물들입니다. 이 회사는 다음인가요? 카카오죠. 물론 두 회사가 합쳐졌기 때문에 모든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기업의 핸들을 잡고 돌리면서 운전할 사람들은 카카오의 인물들이라는 것이죠. 소멸기업이 카카오지만 진짜 소멸기업은 카카오가 아니라는 겁니다. 다음 경영권을 카카오가 인수받은 겁니다. 우회상장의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이미 상장된 기업과의 합병을 통해 경영권을 인수받아 상장하는 것입니다. 다음과 카카오의 합병이 이에 해당하죠. 다음과 카카오의 합병은 우회상장이라고 할 만하죠. 그래서 코스닥 시장본부도 우회상장에 해당한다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바른손과 졸스의 흡수합병은 우회상장 미해당이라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다음 커뮤니케이션과 카카오의 합병은 우회상장 해당이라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이 부분에서 앞서 공부한 사례와 다른 겁니다. 경영권이 소멸법인이었던 카카오로 넘어갔다는 부분에서 이미 다르다는 걸 아셨을 겁니다. 에이치엘비의 에프에이 인수와 바른손의 졸스 흡수합병은 경영권이 에프에이나 졸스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음 커뮤니케이션과 카카오의 합병은 경영권이 카카오로 넘어갔습니다. 카카오는 소멸하였으나 카카오의 인물들에게 경영권이 넘어갔죠. 그리고 카카오의 최대 주주가 다음 커뮤니케이션의 최대 주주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합병 공시상에서 카카오는 소멸하였으나 실제로 소멸한 게 아니죠. 우회 상장한 겁니다. 다음 커뮤니케이션의 주권매매 거래정지 해제 공시는 언제 나왔을까요? 역시 바른손의 사례처럼 당일 곧장 나왔습니다. 오월 이십육일에 합병 공시가 나오고 거래정지도 나오고 이어서 거래정지 해제 공시도 나왔습니다. 하루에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졌죠. 이제 대망의 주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루 거래정지 후 다음 거래일부터 주가는요, 점상을 가버립니다. 거래량도 만 삼천 주밖에 터지지 않습니다. 파는 사람이 없죠. 이 당시에는 이천십사 년도니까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입니다. 다음 날도 점상한가를 갑니다. 이제 파는 사람들이 보이죠. 거래량이 백칠십만 주나 터집니다. 이 당시 거래량 중에는 가장 많은 거래량입니다. 그리고 다음 날은 음봉이지만 가격은 그대로인 보합으로 마감합니다. 이렇게 다시 내려와서 조정을 거치고요. 가격을 유지하면서 횡보합니다. 그러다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다시 한번 장대양봉이 나오죠. 그리고 다음 날 한 번 더 상한가를 칩니다. 그리고 꾸준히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차근차근 성장하여 현재의 카카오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의 사례를 살펴봤고요. 각각 사례마다 공통점도 차이점도 있습니다. 많은 사례들을 살펴보면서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